안녕하세요. 거주지 주변의 낮은 산의 숲속입니다. 어젯밤 집에서 잠자리 누웠다 덥고 습해 에어컨을 키려다 차를 몰고 나왔습니다. 즉흥적으로 불아불야 나오니라 카메라 배터리 가방을 두고 왔네요. 불을 피울 수 있는 야영 환경이 아니기에 이번 영상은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따라 정신이 금방 안 돌아오네요. 가볍게 아침거리만 챙겨왔습니다. 비 오는 날 스텔스 촬영지로 남겨놨던 장소인데 이렇게 이용하게 되네요. 이곳의 단점은 작은 계곡이라도 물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도 1여분 거리에 차를 몰고 들어올 숲이 있다는 게 고마워할 뿐이죠. 아직까지 살림 내에서 배터리를 제대로 활용한 못해봤습니다. 네, 관심 감사합니다. 제 성향상 다시 만들려면 아마도 이동이 가능한 100A 파워뱅커를 선택할 듯 합니다. 전기 취소용품, 가정용과 다르게 빠르지 않지만 저절력이라 좋습니다. 여기서 상공기 맡으며 잘 잡고 새소리에 자연스럽게 깼습니다. 비가 올려나 습도가 꽤 높습니다. 아시다시피 집에서 먹는 것과 맛이 정말 다르죠. 같은 음식의 맛에 대한 차이는 논리적 설명이 어렵습니다. 딸기잼 듬뿍 바를려 해도 이게 다이네요. 이른 아침 숲속 공기가 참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떼우는 게 아닌 즐기기 충분합니다. 음, 풍경이 아이라맛 당연히 좋습니다. 하늘이 우중충한 게 비가 오려나? 어떻게 나름 운치 있어 보입니까? 여기서 세 번째 추침인데, 처음 영상에 담아봅니다. 정리하고 벌써 귀가할 시간이 되었네요. 여분 후 배터리 없이 한칸 남은 배터리로 촬영하다 보니 이번 영상 매우 짧은 점 이해 바랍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